하나님의 말씀을 보시는데요. 오늘 주보보다 조금 읽는 말씀을 줄여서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 절부터 육십오 절까지 우리 한 절씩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육십 절부터 읽습니다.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아멘. 우리가 익숙하지만 사실은 잘 모르는 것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스마트폰이 그런 것입니다. 전 세계 삼십억 이상의 인류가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 여러분의 주머니 속에도 있고 하루 종일 만지작거리시지 않습니까? 난 스마트폰이 익숙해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그 기능을 백 퍼센트 잘 알고 활용하는 사람은 아마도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저 전화하는 일에 메시지 주고받거나 뭐 검색하는 정도를 쓰는데 국한돼 있질 않습니까? 익숙한 것 같은데 사실은 잘 모르는 것들이죠. 여러분, 이런 이야기는 우리 예수님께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잖아요. 우리 수십 년 동안 주님, 주님, 예수님, 예수님 불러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그분의 능력과 사랑의 그 모든 것을 내가 제대로 다 아느냐 이렇게 물어보면 그 대답은 많이 다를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오늘 읽은 본문을 전후로 해서 살펴보면 한 예수님의 전혀 다른, 극과 극으로 다른 두 가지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의 한 모습은 아주 낮고 낮으신 모습입니다. 끌려오시는 것처럼 오셔서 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모습은 예수님의 아주 낮은 모습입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의 위대하고 높으신 모습 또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데, 여러분 오늘 말씀 육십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할렐루야. 이건 주님의 높고 위대하신 모습입니다. 그러면 낮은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받는 은혜가 뭘까요? 이 낮은 예수님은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씻으시고 우리가 받아야 될 죽음의 형벌을 대신 받으심으로써 우리를 사망에서 건져서 구원하시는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낮은 예수님도 우리에게 너무도 소중하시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 그러면 높고 높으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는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오늘 저는 그것을 육십이 절 말씀을 근거로 두 가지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높고 높으신 예수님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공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은혜를 주시고 동시에 시간의 한계를 극복하는 은혜를 주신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공간의 한계를 극복하게 하신다는 건 무슨 말일까? 그것은요, 땅에 붙어 사는 땅에 속한 우리들을 이 땅을 넘어서서 하늘에 속한 사람, 하나님의 세계에 속한 사람이 되도록 우리를 끌어올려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계 최초로 하늘을 나는데 성공했다고 알려진 이는 라이트 형제입니다. 이분들이 플라이어 원이라고 명명된 비행체를 가지고 동력에 의하여 하늘을 나는데 최초로 성공했는데 천구백삼 년 십이월 십칠일에 있었던 역사적인 일입니다. 그럼 여러분, 얼마나 오랫동안 비행했겠습니까? 첫 번째 비행은 겨우 십이 초에 불과했습니다. 두 번째 비행에서는 오십구 초를 날았습니다. 그러다가 그 비행체를 개조해서 플라이어 투, 플라이어 쓰리까지 나오면서 천구백오 년 다시 비행을 했을 때 삼십 분 넘게 하늘을 날면서 팔자 비행도 하고 회전도 하고 원하는 대로 비행할 수 있었습니다. 인류는 찬사를 보내고 박수갈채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땅에서 새처럼 훨훨 날아 저 높고 높은 하늘로 올라가고자 하는 열망을 인류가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이 결코 불가능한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그 형제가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땅을 떠나서 하늘로 오르고 싶은 본능적인 열망, 성경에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 높은 탑을 쌓죠. 여러분, 무슨 탑입니까? 바벨탑을 쌓죠. 근데 바벨탑을 쌓는 목적이 뭔가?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어디에 닿게 하자고 합니까? 하늘에 닿게 하자. 그래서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하늘에 닿고 싶어 하잖아요. 그럼 왜 사람들은 하늘에 닿고 싶어 하는 것일까? 여러분, 우리는 땅을 구성하고 있는 흙으로 지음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흙으로 빚어졌기 때문에 흙인 땅에 속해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땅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더군다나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하셨으므로 우린 이 땅에 얼마 동안 살다 이 몸뚱아리 흙덩어리가 이 땅 흙 속에 묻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하나님은 저 높은 하늘 보좌에, 하나님의 자리는 하늘에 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인생의 아주 극명한 차이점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다. 전도서 오 장 이 절이 그렇게 표현하였습니다. 전도서 오 장 이 절 화면을 보면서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은 어떤 곳입니까? 이 세상 고통의 세상이에요. 너무 아파요. 몸도 마음도 인생이 다 망가지고 아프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고통 가운데 사니까 이 세상 땅이라고 상징되는 이걸 좀 확 벗어나서 그런 게 없는 구원의 세계, 하나님의 세계, 저 하늘로 올라갈 수는 없을까? 이게 모든 사람들의 어떤 욕구였어요. 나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시고, 나는 어리석지만 하나님은 지혜로우시고, 나는 무능하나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나는 천하기 이를 데 없지만 그분은 거룩하신 분이 아닌가. 하늘에 이르고 싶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비극이 뭡니까? 아무리 노력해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이 땅을 벗어날 수 없어요. 여러분, 저처럼 무거운 사람만 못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도 다 못해요. 아무리 점프를 해봤자 금방 털썩 떨어지는 거예요.
사람의 힘으로 땅을 벗어나 하늘의 세계로 올라갈 수는 없는 일입니다. 바벨탑이 실패한 이유, 하나님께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셔서 소통이 잘 안 됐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설사 소통이 잘 됐다 해도 벽돌을 한 장씩 쌓아서 하나님의 세계에 도달한다는 것은 애초부터 그것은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힘으로 안 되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여기서 어떤 필연적으로 우리를 돕는 분이 필요하잖아요. 이 땅을 벗어나 하늘의 세계와 연결되기 위해서 필연적으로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은혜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야곱의 체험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형님 에서를 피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던 야곱이 인적 없는 들판에서 노숙자가 되어 밤에 잠들었잖아요. 춥고 외롭고 힘들고 어려운 밤이었어요. 그의 인생의 가장 힘든 시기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그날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내려와 하늘과 땅이 연결되는 체험을 야곱이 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상황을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일 절 십이 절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뭐가 서 있다고요? 사닥다리가 땅 위에 이렇게 탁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어디에 닿았나요? 하늘에 닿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사닥다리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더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대목을 우리가 흔히 어거스틴이라고 부르는 아우구스티누스가 그 유명한 참회록에서 기가 막히게 설명했습니다. 우리 인생은 그 땅바닥에 누워있는 야곱처럼 땅바닥에 속해 살고 있다. 하늘에 닿을 수가 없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내려오는데 첫째는 사다리의 모습으로 내려와서 하늘과 땅이 연결되고, 사다리가 내려왔어도 사람의 힘으로 타고 오를 수 없음을 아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내려보내서 하늘과 땅 사이를 오르락 내리락 하게 함으로 한 인간 야곱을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와 연결시켜 주신다. 이것이 은혜를 상징하는 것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여러분, 하늘과 땅을 연결시켜 주시고 땅에 널브러져 사는 우리를 하나님의 은총의 세계로 이렇게 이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야곱에게만 임했느냐? 아니요. 우리에게는 더 완전하고 더 풍성하게 임하였습니다. 우리를 땅에 속해 살지 않고 하늘의 존재가 되도록 끌어올려 주시는 은혜가 이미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우리 구주 예수님을 통해서.
그것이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나 있는 놀라운 이야기인 것입니다. 예수님 왜 이 세상에 오셨습니까? 우리를 땅에 속한 자로 끝나지 않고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끌어올리시려고 이 세상에 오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사다리와 같이 오셨고 오르락내리락 하는 하나님의 사자처럼 그 은혜를 가지고 우리들에게 오셨습니다. 그래서 아까 육십이 절 읽었는데요. 그 앞부분을 다시 한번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하십니까? 인자가 권능자 위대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은 것과, 이렇게 말씀하죠. 여러분, 예수님은 땅에 앉아 계신 분이 아니셨어요. 우리는 땅에 속한 자로 살지만 그분은 본래 하늘의 보좌 위에 계시던 하늘에 속해 계시는 분이세요. 그분이 만약에 땅에 있는 분 같으면 우리를 위로 밀어 올릴 수 없었겠지만 저 높은 곳에서 오신 분이기에 우리에게 사다리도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주시듯 은혜를 내려주셔서 우리를 끌어올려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자리 땅이 아니고 하늘 보좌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셨죠. 그래서 어디 앉으십니까? 하나님 우편에 저 하늘 높은 곳에 앉아 계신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은 땅에 있는 우리를 하늘의 존재로 확장시켜 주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그 놀라운 하늘에 우리가 머물 처소를 준비하시고 다시 오셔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고 표현하셨죠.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이하 익숙하게 잘 아는 말씀 우리 다 같이 화면을 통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존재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땅에서 살다가 땅에서 끝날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읽어보실까요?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땅에 있는 우리 존재가 하늘의 존재로 연결됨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공간을 극복하게 하시는 높으신 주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시간을 극복하게 하시잖아요. 여러분, 이걸 풀어서 말하면 오늘이라는 시간의 감옥 안에 갇혀 사는 우리를 미래를 넘어 영원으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땅을 벗어나 하늘의 백성 되고 싶은 열망 그 이상으로 우리는 오늘을 벗어나 영원으로 이어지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자기 인생이 오늘 끝날까 봐 겁내잖아요. 이게 뭡니까? 죽음이죠. 오늘 죽으면 어떡하지? 내일이 없으면, 그래서 내일도 있어야 되고 올해가 끝이 아니고 내년도 있어야 되고 십 년 후에도 나는 살아 있어야 되고, 그래서 보양 열심히 챙겨 먹고 운동 열심히 하고 내일, 미래 이걸 그리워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우리가 내일, 미래라고 부르는 그날이 언젠가는 오늘이란 이름으로 바뀌어 우리 앞에 다가올 것이고, 그날이 우리 인생의 마지막 날이 될 때가 있을 것임을 우리 이미 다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우리는 오늘이란 이름의 그 한계 안에 갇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어떻게 탈피하고 영원으로 나갈 수 있을까? 우리 힘으로 불가능하지만 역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린 영원에 속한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그걸 잘 몰라요. 오늘, 내일, 모레 다 자기 시간인 줄 알아요. 그래 어리석은 거죠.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어떤 부자가 아주 탁월한 농사 기술이 있어요. 경영을 잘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을 많이 모아서 일을 잘 맡기고 어떤 작물을 심으면 농사가 잘 될지 연구를 하고 거름을 잘 주고 그리고 사람 관리도 잘하고 해서 풍년을 만나서 곡식을 많이 거뒀어요. 그래서 다 창고마다 가득가득 쌓고 새 창고를 지어서 잔뜩 쌓아놓고, 야, 이제는 즐기는 것만 남았어. 그 얘기가 누가복음 십이 장 십구 절 이야기 아닙니까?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여러분, 여러 해 쓸 거 쌓아두셨어요? 한번 묻고 싶어요. <laughs> 쌓아두었으니 이제 남은 게 뭡니까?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런다는 거예요. 마치 한 퇴직하는 분이 아이 뭐 나는 연금도 여러 가지 들었어, 보험도 해놨고 뭐 나는 매달 돈이 많이 나와, 현찰도 은행에 여러 수억 비축돼 있고 뭐 집도 다 장만했겠다, 이제는 그냥 아내와 함께 해외여행도 슬슬 다니고 이제 즐기는 것만 남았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 같아요. 그런데 그 다음 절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이 사람이 탁월한 농사꾼이잖아요. 잘했잖아요. 그런데 왜 어리석다고 합니까? 결정적인 거 하나를 모르지 않습니까? 그게 뭡니까? 내일이 하나님의 손에 달린 시간이지 자기에게 속한 시간이 아니라는 것을 모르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제는 뭐 해외여행이나 다니면서 즐길 일만 남았어. <laughs> 근데 여러분, 사인이 오잖아요. 몸이 찌뿌둬도 아프고 가보면 어딘가 망가졌고 심지어는 뭐 이 기입니다, 삼 기입니다 이런 소리 듣고 그러잖아요. 이게 우리의 한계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우리 힘으로는 내일로 탈출할 수가 없어요. 그냥 오늘에 갇혀서 살아요. 그러나 예수님만이 내일의 주인이고 미래의 주인이고 시간의 주인이고 영원의 주인이신 것이. 그래서 오늘 육십이 절 후반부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언제? 저 앞으로 장차 미래에 나는 미래를 손에 잡고 있다는 것이. 지금 너희들 앞에 내가 재판을 받는 것처럼 이렇게 서 있지만 여기 있는 내 모습이 나의 마지막 모습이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주님은 영원한 세계로부터 이 땅에 오신 분이시고 영원히 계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장차 그 시간을 장악하신 분이시고 어느 날 정한 그 시간에 하늘 구름을 타고 심판자로 이 땅에 오셔서 지금은 죄수처럼 서 계시지만 그분이 재판석에 앉으실 것이고 지금을 재판석에 앉아있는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은 죄수처럼 일어설 날이 있을 것을 예수님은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산헤드린 공회 앞에 재판받던 그때 거기만 존재하는 분이 아니라 그 내일도 그 다음도 영원까지 손에 잡고 계신 분이시므로 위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로 끌어올리시듯이 영원에 계신 그분이므로 우리를 시간의 감옥에서 구출하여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가시는 유일한 우리의 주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그걸 말씀하는 겁니다. 묻는 대제사장, 네가 오실 그분이냐 이렇게 묻는 그 대제사장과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내가 그니라, 내가 메시아다, 내가 너희의 구원자다, 나를 빼놓고는 너희를 이 공간과 시간의 감옥에서 구출하여 하늘의 백성 영원한 생명의 사람 되게 할 자는 없음을 예수님 분명히 선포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 땅의 존재가 하늘의 존재가 되고 오늘의 존재가 영원한 존재로 확장되고 변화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됨으로 받는 놀라운 은혜와 복의 핵심이 이 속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기독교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신비로운 축복이 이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아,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어 땅에 속해 살지 않고 하늘에 속해 살고 오늘에 갇혀 살지 않고 나는 영원을 사모하게 되었으니 얼마나 감사한가. 이 은혜를 주신 주님 찬양합니다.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들은요 이렇게 말해요. 나는 그냥 오늘 잘 먹고 잘 살면 되고 나는 그냥 이 땅에서 살, 그걸로 난 끝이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좀 더 많이 누리보려고요. 온갖 수단 방법 동원하고 욕망에 눈이 멀어가지고 막 살잖아요. 여러분, 그러나 그 잠깐이에요. 잠깐. 안개가 자욱해서 앞이 안 보여도 해가 떠오르면 언제 안개가 있었느냐는 듯이 다 쓰러져 없어지는 것처럼 우리 인생은 짧게 끝나요. 손에 뭐 많이 쥐었다고 으스댈 거 하나도 없어요. 잠깐이에요. 그냥 잠깐이 아니고 잠깐이에요. 잠깐. 잠깐. 뭐 좀 실패했다고 막 엉엉 울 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그것도 역시 잠깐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땅에 살지만 하늘에 살고 오늘 살지만 영원을 사는 하나님의 사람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살아가는 방식이 달라져야 되는 것이죠. 비록 내가 두 발 땅에 디디고 살지만 더 이상 땅의 것에 욕망을 품지 않고 위의 세계를 악모하며 살게 돼요. 이걸 가르친 말씀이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이 절인데 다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실패해도 슬퍼하지 말고 얻었다고 교만하지 말고 위의 것을 바라보면서 이제 땅의 것에 대한 욕망을 다 죽여야 되죠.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육 절 이어서 계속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아멘. 하나님, 땅에 살지만 하늘에 속해 살고 오늘 갇혀 살지만 영원한 생명을 품고 영원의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 그렇게 사는 분들이 있지요. 성경에 빼놓을 수 없는 분, 스데반 집사님. 이분은 하늘에 속한 듯 살다가 세상을 떠나실 때도 하늘을 바라보고 떠나셨잖아요. 복음을 증거하다가 끌려와서 돌에 맞아 순교하시게 됐는데, 여러분, 그 마지막 모습이 이 세상의 그 누구보다도 아름답지 않습니까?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그래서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 이하를 보면 이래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몸은 여기 있지만 이미 스데반 집사님의 영혼은 하나님의 나라에 가 있는 것이었어요.
그분을 향해 이를 갈며 돌을 던지는 사람들은 그분을 죽여 자신들의 이권을 좀 더 누리고 욕망을 더 얻으려고 몸부림치는, 그들은 땅에 속해서 땅에서 망할 사람들이지만 스데반 집사님은 이미 하늘을 속한 사람이었어요. 빼놓을 수 없는 또 한 분, 사도 바울이시죠. 그분은 몸은 감옥에 있지만, 오늘 갇혀 있지만 이미 이제 후 그날 그 영원한 미래를 이야기하는 분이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할렐루야. 오늘에 갇혀 사는 게 아니라 바울은 이제 후를 얘기하는 거예요. 미래 영원한 세계, 그날, 그날이 어떤 날입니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주 앞에 서는 그날, 바로 그걸 얘기하잖아요. 오늘 여기 살고 끝날 사람이 아니고 이미 사도 바울은 영원 속에 들어가 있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의 삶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 그 예수님 안에서 땅의 존재인 내가 하늘의 존재가 되고, 그리고 오늘의 존재인 내가 영원의 존재가 되는 걸 안다면 빛나고 높은 보좌 위에 앉으신 그 주님을 찬송하며 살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세상은 필요가 없는 것이냐? 그건 아닙니다. 살아있는 동안에는 이 세상을 사랑해야 됩니다. 왜? 욕망의 대상으로서가 아니라 사명의 현장으로 여기서 주님을 섬기고 복음을 전도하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 세상을 우리가 건강한 마음으로 사랑해야 되나, 여기가 목적지는 아님을 기억하며 우리를 영원으로 하늘로 끌어올리는 주님을 바라보며 그 나라를 향하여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 자리에 앉은 우리 모두가 그날 거기서 주님이 주시는 면류관을 받아쓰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땅에서 하늘로, 오늘의 감옥에서 영원한 세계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의 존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나가면서 열매 맺어야 될 것인지 깨닫고 빛나고 높으신 보좌에 앉은 주님을 찬송하게 해달라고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땅에 속해 욕망 가운데 쓰러지고 오늘이란 시간에 감옥 안에 갇혀 헐떡거리다 끝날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높은 보좌 위에 계신 우리 주님 우리를 끌어올려 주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에게 먹이어 주시고 이끌어 주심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땅의 것을 찾지 말고 위의 것을 찾으며 살 뿐만 아니라 지체를 죽여 욕망을 죽여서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나온 머리 숙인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하시고 이제는 새로운 목표를 따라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이 놀라운 은혜를 주셨으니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땅에 속했으나 땅을 초월하여 하늘의 세계로, 오늘 갇혀 있으나 오늘을 뛰어넘어 영생의 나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받았으니 이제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달라지고 땅의 욕망을 죽이고 위를 찾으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날 쓰실 쓰, 쓰여 주실 면류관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빛나고 높은 보좌에 앉으신 우리 주님을 소리 높여 찬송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